이걸 쓴 니코스 카잔차키스가 한 여행. 어마어마하죠, 이 사람. 어. 도대체 아테네, 파리, 크레타, 아토스산, 뭐 아마 그리스는 아토스산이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뭐 스위스 갔다가 갔다 마케도니아, 뭐 파리, 독일 이렇게 해서 이제 유럽을 막 이렇게 다니다가 나중에 그 저기 막 러, 러시아 혁명이 일어날 때는 에, 소련으로 많이 가요. 그래 모스크바 이런 뭐 이런 데를 많이 이제 다니다가 나중에 일본, 중국, 음. 그래 이제 아시아까지 이렇게 갔다가 나중에 이제 중국에서 무슨 어 독감 같은 데 걸려서 예, 독일로 가서 그 유명한 슈바이처에 예, 하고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대면을 하고 거기서 죽어요. 그래서 죽어서 그 다음에 시신이 크레타로 오는 거예요. 어. 이 사람 진짜 <laughs> 이건 뭐 역마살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 이거는 어, 역마살은 기본적으로 어디가 좀 머무르는 사람한테 하는 말이지 맨날 돌아다니면 어디 머무르는 게 이상한 사건이잖아. 정착살이라고 해야지 그거는 오히려 그게 그게 살이 돼야지. 뭐, 뭐 할 말이 없는. 영혼의 자서전에서 그는 이렇게 이제 토로한 적이 있어요. 자, 읽어볼까요? 시작.
내 삶을 풍요롭게 해준 것은 여행과 꿈이었다. 내 영혼에 깊은 골을 남긴 사람이 누구누구냐고 묻는다면 나는 이렇게 꼽을 것이다. 호메로스, 베르그송, 니체, 조르바.
음. 그러니까 이제 여행이 지상의 길을 탐사하는 것이라면 꿈은 존재의 심연에 대한 탐사죠. 여기서도 그는 경계인입니다. 육체와 영혼, 구체와 추상, 지상과 심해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 여정에서 만난 이들이 호메로스와 베르그송, 니체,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르바. 그런데 이제 이 앞에 있는 분들은 이 세 사람은 인류 지성사의 별이에요. 그래서 안 읽은 사람도 알아. 근데 조르바는 우리가 이 책이 아니면 들어볼 수가 없는 사람이죠. 실존 인물이지만 완전 무명의 존재죠. 오직 니코스 카잔차키스에 의해서만 인류의 무대에 출연한 운석 같은 존재입니다. 이 운석에 대한 탐사가 바로 그리스인 조르바죠. 자, 근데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여행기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행이란 무릇 고향을 떠나 미지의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이야기니까. 근데 조르바라는 특별한 존재에 대한 탐구가 어떻게 여행기란 말인가? 근데 이제 저는 처음부터 이 작품을 여행기로 간주했어요. 어, 뭐, 그러니까 서유기, 돈키호테, 허클베리 핀의 모험처럼 지도가 찬란한 여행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로드 클래식을 구상할 때부터 이 작품을 히든카드처럼 손에 쥐고 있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여행을 꼭 어디 낯선 곳에 가서 한다, 이거는 일상은 여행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일상에서는 절대 질문도 안 하고 어, 뭔가 탐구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그 전혀 이 일상의 삶이 유지될 수 없는 데를 가야만 뭔가 이제 질문이 시작이 된다. 그리고 다시 또 오면 일상의 블랙홀에 빠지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질문하기 위해서 떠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질문이 생겨야 떠나는 거예요. 그러면 일상이 질문이어야 돼, 늘. 그래서 늘 이렇게 이런 걸 물어야 돼. 음식에 대해 산투르와 갱도 뭐 이런 여성 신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해야 돼요. 가족이든 친구든 누구든. 연인이 되면 더더욱이나 그렇게 해야 돼요. 안 하시죠? 네, 음식에 대해서는 하겠네. 어디 가면 맛있냐고. <laughs> 맛집에 대한 고민을 하시겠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그 조르바처럼 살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질문을 하지 않는 거야. 그런데 질문이 원초적으로 없으면 살 수가 없으니까 이제 비싼 돈을 내서 어디론가 공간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거기 가서도 이미, 이미 정해진 여행 가이드에 맞춰진 질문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비로 끝나고 이제 돌아오면 그냥 뭔가 어 뭐 이제 기분 전환 정도에서 끝나게 되는 거죠. 근데 바로 조르바하고 두목은 정말 앉아서 유목하기에 진수예요. 둘이 그 좁은 크레타 섬 안에서 끝도 없이 질문하고 떠들거든요. 이게 바로 이제 진짜 여행이라는 거. 첫 장면이 이제 크레타의 갈탄강으로 가자는 나, 이제 나중에 두목으로 불리는 이 사람의 제안에 조르바는 선뜻 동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에, 이게 아주 아주 유명한 이제 대사인데 거기 읽어볼까요? 자, 시작.
결국 당신은 내가 인간이라는 걸 인정해야 한다 이겁니다. 인간이라니 무슨 뜻이지요? 자유라는 거지.
음, 이 서두에 나오는 아주 명대사인데 인간은 자유다. 이것이 조르바의 사상이에요. 자, 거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조르바는 내가 오랫동안 찾아다녔으나 만날 수 없었던 바로 그 사람이었다. 그는 살아있는 가슴과 커다랗고 푸짐한 언어를 쏟아내는 입과 위대한 야성의 영혼을 가진 사나이, 아직 못 베인 대지에서 탯줄이 떨어지지 않은 사나이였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지성과 야성 이런 게 이제 이 입과 영혼, 음, 이 입, 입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신체적 특징은 일단 푸짐한 입, 이 입으로 쉬지 않고 먹고 마시고 떠들어요. 그리고 언제든 누군가와 사랑에 빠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금욕과 사색에 찌든 나에게 조르바는 이렇게 충고해요. 두목, 육체에 먹을 걸 좀 줘요. 뭘 좀 먹이셔야지. 아시겠어요? 육체란 잠, 아, 짐을 진 짐승과 같아요. 육체를 먹이지 않으면 언젠가는 길바닥에다 영혼을 팽개치고 말 거예요. 이게 생명의 원리입니다. 먹고 마시고 욕망하기, 그리고 말하기. 조르바의 말처럼 먹는다는 건 매일매일의 의식이에요. 죽는 순간까지 멈추지 않을. 예, 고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먹은 음식으로 뭘 하는가를 가르쳐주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나는 말해줄 수 있어요. 혹자는 먹은 음식으로 일과 꿈을 만들고 혹자는 일과 좋은 유머에 쓰고 내가 듣기로는 혹자는 하나님께 돌린다고 합니다.
어, 그럼 조르바 당신은 어떠냐? 그러니까 나는 두 번째쯤 되는 것 같다. 일과 유머에 쓴다. 예. 그래서 이제 음식이 조르바의 오장육부를 거치면 노동과 유머 그리고 사랑이 됩니다. 이 음식을 먹고 나서 이거를 다 이렇게 써야 된다. 그야말로 진짜 이 동의보감식이죠. 순환해야 되는 거예요. 기운으로. 그래서 뭐로 할 것이냐. 예, 나는 무엇으로 하고 있는가. 이렇게 질문하라고 하는 거죠. 자, 이제, 예, 그래서 조르바는 인간의 욕망을 부정하지도 억압하지도 않고 오히려 마음껏 향유하고 즐리, 즐기죠. 나아가 그것을 삶의 동력으로 적극 활용합니다. 그야말로 들뢰즈 가타리가 앙티오디푸스에서 주창한 생산하는 욕망, 욕망하는 생산의 전형이죠. 인간은 뭔가를 욕망하면서 욕망이고 생산이다 이런 거죠. 근데 식욕이 지금 원초적인 거잖아요. 그렇다면 현대인들도 주구장창 먹어대고 원하는 건 연애와 섹스뿐인데 왜 조르바가 안 될까? 우리는 욕망과 쾌락을 혼동하기 때문이죠. 쾌락은 생산이 멈춘 욕망이에요. 생산을 더 이상 하지 않는 욕망이라고. 욕망이 창조와 생산의 라인을 벗어나는 순간 삶은 쾌락에 종속당합니다. 조르바의 위대함은 욕망을 능동적으로 활용하되 결코 거기에 빠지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 자, 이게 되게 어렵죠. 어, 욕망을 향유하는데 내가 거기에 예속되지 않는다. 우리는 잠깐 뭘 좋아하면 정신줄 놔버리잖아요. 거기에 홀라당 빠져고 막 지금은 다 뭐 어떤 이제 중독이라는 게 다 어디에 빠지도록 또 유도하니까 빠, 아주 푹 빠져야만 내가 뭔가 좀 에, 생, 이 욕망을 갖고 있어 라고 하게끔 돼버려서 지금은 사실 생산하는 욕망은 거의 없어요. 다 불모의 예, 욕망이에요. 그게 이제 쾌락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조르바는 이런 걸 어떻게 터득했냐면 이런 적이 있었어요. 어릴 적에 버찌에 빠진 적이 있어요. 어릴, 다, 어릴 적에 다 한 번씩 빠지죠. 뭐 화투에 빠지고 저기, 에, 저기 저는 화투하고 저기 딱지, 동네 딱지를 다 모으려고 하는 그런 욕망에 빠진 적이 있었는데 뭐 게임에 빠지고 다 어디에 빠지죠. 근데 자나깨나 버찌 생각으로 미쳐버릴 지경이더라. 조르바는 아버지 주머니를 뒤져서 은화 한 입을 꼽을 쳐 시장으로 달려갑니다. 버찌 한 소쿠리를 사서는 도랑에 숨어서 먹기 시작했어요. 먹고 또 먹고 그래서 토할 때까지 쉬지 않고 먹어대죠. 그리고 나고선 끝. 그날부터 버찌를 먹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담배나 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여전히 담배를 피고 술을 마시지만 언제든 끊을 수 있다. 아, 이게 진짜 아주 기가 막힌 건데. 예, 거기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나는 내 정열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음란도 마찬가지예요. 한때 몹시 그리워하던 적이 있어서 그것도 목적 퍼놓고 토해버렸지요. 그때부터 고향 생각이 날 괴롭히는 일이 없어요.
음. 예, 고향이라는 향수, 향수에 대한 걸 우리는 이렇게 에, 에, 뭐라고 하니까 토해야 된다고 생각 안 하죠. 고향을 그리워하는 걸 아주 소중한 거라고 생각해서 계속 그리워하도록 그 부추기잖아요. 예, 근데 뭔가를 그 내가 거기에 매여서 그것이 나를 지배한다고 할 때 이건 다 중독인 거예요. 그게 뭐든. 예. 이제 이 고향 정도가 아니에요. 뒤에 가면 이제. 어, 그래서 이제 그것도 목적까지 넣고 토해버렸다는 거. 이게 욕망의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면서도 골, 결코 욕망에 휘둘리지 않는 기술이죠. 그 고통을 감내하고 나면 욕망은 스스로 멈춘다. 그러면 이제 그때 자유를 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조르바가 쓰는 어, 전략인 거죠. 그래서 이제 조르바는 메인인 게 없어. 근데 조르바를 아직 <laughs> 놔주지 않는 단 하나가 여자예요, 여자. 예. 에, 여자는 무서운 수수께끼야, 조르바한테는요. 그래서 지나가는 여자를 봐도 그는 말을 멈추고 큰일이 난 듯이 떠들어대요. 대체 저 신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래서 조르바는 끝없이 물어요. 여자란 무엇인가요? 왜 이렇게 고개를 갸웃거리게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확연히 풀릴 때까지 끝없이 질문하고 끝없이 고개를 가웃거리고 모르면 수수께끼거나 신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이런 게 바로 여자를 사랑하는 거죠. 누구 이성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예. 이러, 이렇게 하면 이건 괜찮아요. 이러면 이제 뭔가 자기 안에서 이게 이제 인생의 화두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어, 그러니까 일단 쾌락의 수단으로 여기질 않아요. 사랑이라는 관계를 즐기는 것이죠. 만약에 쾌락이라면 버찌나 담배처럼 토할 때까지 해보고 끝냈겠죠. 그래서 어떻게 사랑하냐면 소유욕이나 성욕이 아니라 여자 안에 있는 깊은 샘물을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 게 이제 이 크레타 섬에서 만난 가부 오르탕스 부인, 이 사람은 태물 카바레 가수 출신이에요. 에, 아주 늙고 쭈글쭈글해요. 이제 그녀가 자신의 황금 시대를 추억하도록 유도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그녀가 자기 화려한 이력을 말하는데 이거 아주 재밌어요. 자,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나는 제독을 사랑했지요. 크레타에 또 한 번 혁명이 있자 열강의 함대가 수다항에 닻을 내렸어요. 영국 제독, 프랑스 제독, 이탈리아 제독, 러시아 제독을. 나는 제독들의 수염에 매달려 불쌍한 크레타 사람들을 폭격하지 말아 달라고 졸랐어요.
어, 이 사 대 열강의 제독과 다 어, 이제 사랑을 나눈 아주 대단한 이력을 갖고 있어. 그러면서 자신도 평화를 위해 싸웠다는 거죠. 음. 사 대 열강을 들었다 놨다 한 그 시절이 그녀에겐 생의 절정이었던 것입니다.
역사의 이면 혹은 미시사를 장식하는 이런 이야기를 조르바가 아니라면 어떻게 우리가 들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듣는 역사는 다 어, 가해자 피해자거나 뭐 하여튼 드러내는 공적인 담론만 듣잖아요. 근데 이런 역사도 있었던 거예요. 어, 이거는 뭐 어디에 포함되어야 되는지 모르지만 이 여성은 이, 이 오르탕스 부인은 오르탕스 부인대로 그 시대의 어떤 격동을 온몸으로 체험을 한 거예요. 어. 이 순간 조르바는 후끈 달아오릅니다. 젊든 늙든 아름답든 추하든 용모는 그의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용모가 눈에 보이면 이 사랑이 안 되죠. 모든 여자 뒤에는 위엄있고 신비스러운 아프로디테의 얼굴이 떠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조르바가 보고 말하고 바라는 것은 바로 그 얼굴이었어요. 음. 자, 거기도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오르탕스 부인은 덧없는 순간의 투명한 가면에 지나지 않았고 조르바는 이 가면을 찢고 영원한 입술에 키스하는 것이었다.
음. 그러니까 암컷이라고 하면 여성들은 대개 모욕감을 느끼는데 조르바에겐 그것이 곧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인 거죠. 미추와 노소, 빈부 등 문명적 가면들이 다 벗겨진 여자의 원초적 쌩얼인 것입니다. 가면을 벗고 자신의 본래 면목을 보도록 해주는 것, 자신에게 매달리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그녀 자신의 삶을 당당하게 살게 해주는 것, 이것이 조르바의 사랑법입니다. 조르바는 자부합니다. 오르탕스 부인을 나보다 더 기쁘게 해준 그 이전에 다른 놈은 없었다. 에, 거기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다른 사람은 그 여자에게 키스하면서도 자기 군대나 왕이나 크레타나 훈장이나 마누라나 이런 걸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런 건 깡그리 잊어버립니다.
음. 예, 오직 그녀에게만 몰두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자한테 그 이상의 기쁨은 없는 법이죠. 어. 그러니까 그 순간에 온전히 자기에게 집중해주는 상대를 원하는 거죠. 누구나 그렇죠. 여자뿐 아니라 뭐 어떤 인간관계도. 어. 네, 거기도 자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어제 일어난 일은 생각 안 합니다. 내일 일어날 일을 자문하지도 않아요. 내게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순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나는 자신에게 묻지요. 조르바, 지금 이 순간에 자네 뭐하는가? 잠자고 있네. 그럼 잘 자게. 조르바, 지금 이 순간에 자네 뭐하는가? 일하고 있네. 잘해보게. 조르바, 자네 지금 이 순간에 뭐하는가? 여자에게 키스하고 있네. 조르바, 잘해보게. 키스할 동안 딴 일이랑 잊어버리게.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네. 자네와 그 여자밖에는. 키스나 실컷 하게.
<laughs> 그러니까 먹을 때는 먹는 것만, 일할 때는 일만, 사랑할 때는 사랑만. 이것이 그의 신념이자 철의 규율입니다. 순간에 충실하라. 인류의 모든 멘토들이 전하는 메시지죠. 삶은 어제도 내일도 없고 오직 지금 여기가 있을 뿐이다. 근데 이것은 쾌락주의나 향락주의는 아니죠. 쾌락과 향락, 고통과 괴로움의 경계가 사라져야 비로소 가능한 경지입니다.
이걸 보고 있는 이제 이렇게 말하는 조르바를 보는 나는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어. 그는 살과 피로 싸우고 죽이고 입을 맞추면서 내가 펜과 잉크로 메우려 했던 것, 어, 배우려 했던 거를 고스란히 살아온 것인 거죠. 자기는 엄청 읽었는데 지금 진도가 너무 안 나가는 거죠. 이 성적의 격차에 대한 컴플렉스가 지금 아 엄청난 열등감을 <laughs> 느끼게 된 거예요. 어. 조르바가 말하는 건 삶이에요. 삶은 생명이고 욕망이고 일상이고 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쏟고 속이고 죽고 죽이는 육체들의 향연이다. 이 생의 한가운데를 관통하지 못하면 어떤 혁명이나 이상도 다 헛개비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건 다 허물을 대면하기 싫어서 도주하는 것이다. 예. 이 점도 아마 어, 많은 또 어, 생각거리를 제, 예, 던져줍니다. 자, 이제 그러면 두목의 관점에서 좀 볼까요? 두목은 이제 조르바의 이 모든 거에 동의해요.